오늘이 6월 3일이에요. 오늘은 염화칼슘 줄 거예요. 염화칼슘. 이거 염화칼슘 식품 첨가물. 매년 이렇게 염화칼슘 이거 주고 있죠. 염화칼슘은 저는 1년에 한 7번, 6, 7번 주고, 초산칼슘 한 두세 번 줘서 1년에 칼슘 한 10번 정도 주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매해 칼슘 한 10번 정도 주고, <clears throat> 오늘 칼슘만 단독 살포할 거예요. 칼슘만 여기다 섞어서 칼슘만. 원래 어제 날씨가 흐려서 어제 줬어야 되는데 어제 딴 일이 바빠가지고 못 줬어요. 아무튼간 자, 칼슘 1000리터예요. 1000리터에는 2.5kg 넣을 거예요. 2.5kg. 1000리터 첫 차니까요. 염화칼슘 처음 차는 첫 방제는 2.5kg. 그리고 그 다음에는 3kg까지 올려줄 거예요. 첫 해는 2.5kg. 지금 0.2 뒤로 가 있죠? 왜 이러냐면 이 그릇 무게를 재려고. 그릇을 올려놓으면 0.2 맞죠, 이제? 그럼 여기서 3kg를 이제 만들 거예요. 2.5kg. 1000리터에 2.5kg예요. 더 많이 주면 약해나요? 약해나요, 약해. 그래서 이거를, 이 양이 중요해요, 양이. 처음부터 염화칼슘을 세게 주면 약해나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1.3, 1.4라고 잡고 2.5kg 주려면 1kg 100을 더 줘야 되네. 1kg 100. 1kg 200 정도. 1kg 200. 그럼 이거 먼저 1kg 200 정도 더 줄 거예요. 그러면은 할 때 물을 여기다 이빠이 물을 많이 받아야 돼요. 물을 많이 받고, 물을 많이 받아서, 우와, 물을 많이 받아서 염화칼슘을, 자, 1.3kg, 그럼 1.2kg 더 넣으면 되죠. 1.2kg. 이거 양이 제일 중요해요. 양이. 이렇게 하면 1.2kg 조금 넘네. 좀 빼. 어? 너무 뺐어. 양이 중요해, 양이. 1. 뭐 중간이 없어. 그냥 2.6kg 넣어도 돼요. <laughs> 예, 2.6kg. 아무튼간, 그래서 3kg를 안 넘어야 돼요. 3kg를. 이렇게 2.5kg를 넣어주고, 물이 지금 500 정도 찼네요. 500 정도. 그러면 분무를 올려주고, 이걸 해야, 제 차는 이걸 올려야, 분무기를 올려야 안에서 약이 이렇게 섞여요. 약이 섞이니까. 이제 이거를 칼슘을 잘 녹여줘야 돼. 잘 녹여줘야 돼요. 저 초산칼슘 저번에 줬고, 염화칼슘은 이번이 첫 방제예요. 그래서 이거를 잘 녹여줘요. 잘. 이거 잘 녹여주지 않으면 저 뒤에 노즐이 막혀요. 노즐이 막히니까 잘 곱게 녹여주세요. 곱게 녹여서 이렇게 1000리터에 2.5kg를 오늘 줄 거예요. 6월 3일. 원래 어제 흐린 날 주려고 했는데 어제 못 줘서 오늘 아침에 주는 거예요. 그리고 한 3일 있다가 이제 정규 6회차 방제 들어갈 거예요. 아무튼 칼슘 이거 잘 주셔야 돼. 후황 틀지 말고 바람 틀지 말고 그냥 분무만으로 2000 RPM 놔두고 싹 고속 1단으로 저는 가요. 칼슘은 칼슘만 주는 거예요, 올해. 오늘 6월 3일. 자, 그러면 이걸 잘 녹았으니까 이거를 잘 부어주고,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하지 말고 한 번 더 물을 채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녹여주는 거야. 한 번 더. 한 번 더. 잘 녹여줘요. 잘 녹여줘요. 이게 밑에 알갱이 없이 이거 잘 녹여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잘 녹여준 다음에 마무리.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2.5kg 1000리터. 이제 이 다음에 칼슘 줄 때는 저는 3kg 줄 거예요. 3kg.